웅터뷰 시즌 투 박지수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일단 잘 챙겨줬고요.
아,
일단 어리잖아요. 엄청 어리잖아요. 제가 네, 그러니까 십 대가 저밖에 없어가지고 엄청 잘 챙겨줬어요.
제일 어릴걸요 아마? 예. 어, 예.
그냥 진짜 그냥 오냐오냐 예뻐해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잘 적응할 수 있었고 지금도 막 연락 와요.
예.
가끔. 네, 자꾸 들으려고 하도 하고 왜냐면 네, 그리고 케이티 툰툰 선수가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들으려고. 예.
방탄소년단이에요.
아, 어떻게 아셨어요?
<laughs> 그거밖에 없죠.
BTS요. 예.
지민하고 정국을 좋아해요.
어, 예.
네, 일단 너무 잘생겼고 <laughs> 노래도 잘하고요.
어. 아.
어, 그리고 이제 지민 같은 경우에는 춤선이 너무 예쁘고, 네.
예. 네. 아, 춤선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콘서트 저도 알아보고 있거든요.
예. 예.
근데 그게 워낙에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꼭 구했으면 좋겠어요.
BTS.
아니요, 외국이요.
그렇지.
<laughs> 시즌 끝나고.
<laughs> 아, 아, 시즌 끝나고.
네, 사월에.
아, 시즌 아, 사월에 외국에서 예정이 되어 있어요?
네, 방콕에서.
<laughs> 어, 어, 정보가
우와,
대박이죠.
엄청나네요.
진짜 좋겠다. 방콕 가서 보면.
네.
아, 방콕에서.
놀다가.
응.
아니, 아, 아, 아미인가요?
네, 아미요.
아, 그 군대라는 뜻의 아미인가요?
네네네. <laughs>
그 활동은 좀 합니까?
저도 막, 어, 이렇게 시합 중에 힘들 때나 그럴 때, 이렇게 그럴 때나 아니면은 무슨 내가 영상을 봤는데 그게 너무 좋았어요.
오, 예. 음, 음.
그러면은 거기다가 막 이렇게 막 편지 같은 거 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분들이 볼지 모르겠지만 그냥 저 혼자의 만족이랄까.
예. 아니, 그럼 지수.
<laughs> 뭐 만약에 오늘, 아, 어제 같은 경우에 만약에 가요제 출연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했으면 그거 막 공연 너무 멋있었다. 그러니까 되게 힘들어 보이고 스케줄이 힘들 것 같아서 너무 힘들지 않냐.
아. 네.
약간 이런 식으로 편-, 진짜 편지 있잖아요.
아. 와. 네.
팬들은 수록곡까지 다 듣잖아요. 타이틀만 듣는 게 아니라.
어, 그렇죠. 예, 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둘 셋이라는 노래를 좀 좋아해요.
그건 둘, 셋이요?
네.
그 뭐, 네. 스텝 둘, 셋, 레이업 스텝.
괜찮아, 하나 둘 셋 하면 잊어 막 이런 가사거든요.
와. 어.
그러니까 제가 진짜 힘들 때 그런 노래를 들으면 가사로 좀 위로를 받는다 할까?
예. 인터뷰는 농구를 거의 얘기 안 하거든요. 예. 아, BTS 얘기하니.
너무 좋아요.
<laughs>
최고야, 최고야. <laughs>
파트가 정국의 단독 파트인가요? 아니면 여럿이 떼창을 하는 거예요?
아, 근데 <laughs> 팬들이 같이 다 불러요.
전문가야, 전문가. <laughs> 막 그래서. 아, 같이.
네.
예.
그러니까 진짜 그러면은 진짜 소름이 돋아요. 그리고 그런 거 보면서 그분들도 힘을 얻겠지만 저희, 저희도 같이 힘을 얻는, 네, 그래서 좋아하는 노래예요.
음. 아, 예. 예. 정국 씨는 앞에 BTS의 뭐를 맡고 있는 정국입니다. 뭔가요? 그런 거 있나요?
네, 방탄소년단의 정국입니다. 이렇게.
아, 소개할 때 요즘은 그렇게.
네.
예, 옛날, 전 옛날 에이치오티 시절에 가지고.
네, 네. <laughs>
예, 언젠가 타이밍이 맞을 날이 있을 거예요.
하, 근데 저는 덕, 덕계못인 것 같아요.
네?
모르시죠? 덕후는 개를 못한다고 그게 더, 그 뭐지 팬들 사이에서 <laughs> 많이 힘드셨겠지만 앞으로도 힘내시고 좋은 무대 잘 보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항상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laughs>
언젠가 꼭 예, 정상의 자리에서 예, BTS와 콜라보레이션을 할 수 있는 박지수 선수가 되기를 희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BTS 파이팅! 피땀 눈물.
그 옛날 노래잖아.
이거 더 옛날 노래인 거예요?
네. 십육 년 노래. 십육 년.
아, 제가 아는 곡이 그 딱 한 곡이어서.
<laughs> 맞아요. 그 노래 좋죠.
알겠습니다. 예, 예, 피땀 눈물 흘리면서 예, 또 외박에 정진합시다.
네. 네.
예, 외박 파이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